박음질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박음질이죠. 이 양 끝에 지금 이렇게 접어서 박음질을 여기면 여기면 지금 꼬매고 있습니다. 꿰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단면입니다. 현재로서는 단면으로 먼저 하시고 하는 겁니다. 겉감 배우는 방법, 겉감 만들기 방법. 박음질을 양쪽 끝에 한다는 말이 바로 이 말이었습니다. 이렇게 안쪽, 이렇게 면이 있으면, 한 면이 있으면 한 단면으로 시작하는 건데, 이 단면에서 이쪽 부분만 접습니다. 양쪽 사이드를. 그리고 박음질을 하는데 이렇게 겉이 예쁜 선이 나오도록 박음질을 하고, 그 다음 할 일은 뒤집습니다. 다 뒤집고 나서 이제 안감, 준비된 안감의 사이즈를 맞춰야 되는데요. 이거를 여기 천 위에 두고, 자, 드디어 제가 겉감을 좀 더 쉽게 만드는 방법을 빠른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양쪽 끝을 이 부분을 접습니다. 접어서 박음질을 하는데 이쁜 선이 이렇게 나오게, 여기는 투박한 선이 나오게. 그리고 나서 할 일은 잠깐만요. 이렇게 천을 뒤집어 놓습니다. 그리고 할 일, 이렇게 준비된 안감을 위에 두고요. 사이즈를 조절해야 됩니다. 자, 어떻게 하냐? 먼저 뚜껑으로 올 부분을 이렇게 약간 접어 주시고요. 자, 어느 정도일지는 어, 사이즈에 비례해서 하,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겹치게 놔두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바로 어, 나중에 베개 커버처럼 되는 건데요. 이렇게 겹쳐 놓고 여기를 선을 그어서 이렇게 박음질 한 번만 하면 뒤집으면 어떤 작품이 나오냐? 바로 이런 멋진 작품이 나옵니다. 이렇게. 자, 뒤집으면 이렇게 예쁘게 나와요. 그러니까 방법, 이 방법대로 한번 해보세요.
자, 빠른 영상으로 한번 복습해 볼까요? 양 끝에 박음질한다, 뒤집는다, 이렇게 선을 접어준다, 겹치게 둔다, 안감을 올려놓는다, 발을 대서 양 끝, 바느질 끝하고 뒤집.
자, 그 다음 영상은 제가 이렇게 어, 안감 만들어 놓은 것을 여기 겉감 위에 올려놓고 사이즈를 대략 여유분을 한 일 센티미터 이하로 해야지 나중에 뒤집으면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선을 긋고 지금 이 부분을 그대로 박음질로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떤 작품이 나온다? 바로 이런 멋진 작품이 나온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지니표 팥찜질팩 스마트지니, 저 정말 똑똑하죠? 취미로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지니표 짱입니다. 짱짱! 이렇게 지금 어, 천을 안감을 이렇게 아까 둔 상태에서 제가 뚜껑을 안에 집어넣고 겉감 놔두고 여기 박음질 이렇게 끝났습니다. 이걸 뒤집을 예정입니다. 자, 뒤집으면 이런 멋진 모양이 나옵니다. 와, 정말 신기하죠? 베개 커버처럼 예쁘게 됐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이 안감으로 이 팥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짜잔! 이렇게 짱짱한 팥찜질팩이 하나 뚝딱 완성이 되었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사이즈로 했는데요. 이거는 작은 사이즈, 그리고 이거는 큰 사이즈. 자, 어떤 게 여러분 더 마음에 드나요? 본인이 원, 원하는 사이즈로 한번 해보세요.